달리기 같은 경우는 몸이 함께 중심 이동을 해야 되는데 연습을 할 때 뒤꿈치를 먼저 뗀 상태에서 몸이 전체가 앞으로 같이 가는 겁니다. 근데 이건 기울기라는 동작과 굉장히 흡사하지만 기울이지 말고 떼는 동시에 몸 전체가 앞으로 가는 겁니다. 기울기는 내 몸을 떼는 동시에 전체가 기울여서 같이 가는 거고요. 이건 몸 전체가 발과 떼는 동시에 몸이 함께 중심 이동을 하면서 앞으로 뛰어가는 겁니다. 몸 전체가 함께 중심 이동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발을 떼고 내가 착지를 앞꿈치와 중족부가 되면서 동시에 간다면 발을 뒤로 강하게 차지 않고 강하게 밀지 않아도 몸의 중심 이동을 이룰 수 있습니다.